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천당제약 보겠습니다. 삼천당제약이 오늘도 이십사 퍼센트 올라가고요. 어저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뭐 내용을 보면 뭐 이래요. 요 내용입니다. 삼천당제약 바이오시밀러 유럽 아홉 개국 공급 계약의 이틀째 강세. 자, 지금 바이오 쪽을 보잖아요. 제약 쪽을 보면 알테오젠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리고 삼천당제약이 뒤로 붙었어요. 자, 이런 식인데 예전하고 달라진 게 있습니다. 달라진 건 실제 돈이 되는 것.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뭐 일회성 요인인 기술 수출 한방, 이거 많이 당하셨을 겁니다. 기술 수출 뭐 일조 원이다, 이조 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숫자 단위가 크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갈 것 같잖아요. 근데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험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유지가 되는 금액이 아니라서 그래요. 근데 최근에 보잖아요. 에이치엘비 그렇죠. 알테오젠 그렇죠. 주가가 안 빠집니다. 이거 왜 안 빠지는 줄 알아요? 지속되거든요. 이건 매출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속 가능한 영업적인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차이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차이를 구분했을 때 내가 바이오 종목군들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고, 지금 바이오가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은 됐지만 확산되는 구간이 저는 오월 이후라고 봅니다. 그런 상황이 왜 벌어질 수밖에 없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먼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요즘에 하도 입만 떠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인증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화면은요, 일월 이일 올해입니다. 올해 이십사 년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제 계좌 수익입니다. 백삼 퍼센트. 그쵸? 이게 삼월 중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계좌가 이래요. 두 배가 넘었다. 그쵸? 자, 그리고 시장 수익률하고는 사실상 비교하기 어렵고요. 단순히 뭐 한두 종목 하고 있는 종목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 있는 손실난 부분까지 모두 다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목 관련돼서 이해, 이해를 했을 때는요, 요런 수익을 직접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종목 관련돼서 공개를 하면 제가 실제 타점을 다 보여드릴게요. 세경하이테크인데 언제 매수했죠? 일월 달부터 매수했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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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수익이죠. 그리고 매도, 그쵸? 육 퍼센트, 사 퍼센트. 그리고 매도한 뒤에 또 올라가니까 또 삽니다. 자, 핵심은 그거예요. 주식을 싸게 살라고 하지 않는다. 그쵸? 이거 말고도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쪽 보잖아요. 어떻습니까? 돌파 구간 매수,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칠십오 퍼센트. 그쵸? 모두 다 이 주를 넘기지 않는 선에서 매매는 끝내야 됩니다. 수익 전환이 돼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엔 그래요. 테크윙, 코리아에프티 이렇게 내용이 진행됐어요. 여기 보면 삼월 이십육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구 분 모두 다 장 시작 전에 나가고요. 내용 보면 테크윙 볼게요. 테크윙도 반도체 쪽이죠. 그리고 매수, 매도 이십 퍼센트 수익, 더 올라가니까 또 매수. 이 구간에는 제가 다른 그 반도체 종목군들을 매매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사피엔 반도체. 자, 내용 보시면 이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그쵸? 모두 다 일 박 이 일, 뭐 이 박 삼 일 이 안에서 다 끝나죠. 이런 구간도 있고요. 그리고 뭐 네패스, 아크, 자, 이런 종목들 보면 신고가 돌파 구간에 매수해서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삼십이 퍼센트 수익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의 원리와도 같다. 실적보다 주가가 빨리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어요. 타점에 관련된 부분이죠. 내가 가격적인 이해가 안 돼 있으면 무조건, 그쵸, 무조건 와서 배우시고요. 지금은 무료로 하고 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앞으로도 뭐 그렇겠지만 뭐 일단 뭐 채널 성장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돈은 안 받아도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하는지 다 보셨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여기 삼천당제약 볼게요. 왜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지 명확하게 나오죠. 돌파를 했기 때문이다. 근데 삼천당제약 제가 매매를 못했어요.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원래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 어쨌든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뜬다. 그리고 그 내용은 보세요. 아홉 개국 공급 계약의 이틀째 강세. 이게 뭐예요? 공급 계약 아직 돈이 안 들어왔죠. 그럼 미래 가치를 먼저 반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강세 구간이 있었다. 팔월, 구월. 그쵸? 이 구간에서 내가 털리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못 먹는 거예요. 그쵸? 앞으로 나오는 왜? 사람 심리가 그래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내용을 보시면 재료에 대한 파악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중요한데 이것보다 더 먼저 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게 가격에 대한 파악입니다. 자, 보세요. 삼천당제약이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다른 반도체 종목들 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 보세요. 강하죠. 머크와의 계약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키트루다. 근데 그 전 팔월 시작해서 구월 달부터 신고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 또 신고가, 저는 이때부터 추격을 하기 시작했고 이 구간에서 크게 수익을 내고 지금은 없습니다. 이거 말고도 레고캠 바이오 어때요? 십이월 달 신고가, 십이월 달 신고가, 그쵸? 이것만 보더라도 뭘 만들어 놓은 겁니까? 앞으로 바이오가 움직일 수 있겠구나. 내용 다르잖아요. 레고캠 바이오, 얀센의 이 점 이조짜리 기술 수출, 그리고 알테오젠, 키트루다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매년 일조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발생을 시켰죠. 매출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에이치엘비 어때요? 기대감만으로 있던 한국의 신약 개발 업체에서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갔고 그 기간이 채워짐에 따라서 작년 오월 달이거든요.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한 결과 지금까지 강세 중이다. 그쵸? 내용은 다른데 왜 같이 동일하게 십이월 달에 강세를 보일까요? 그쵸? 거기서 더 빠르게 진행됐었던 게 삼천당제약하고 알테오젠이다. 그러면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정이 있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삼천당제약이 위쪽으로 치고 들어오면 다음 버전도 계속해서 생기는 겁니다. 왜? 같이 다니니까. 내용 다른데 다 같이 붙어 다니잖아요. 이게 언제까지 나오느냐? 실적이 개선될 때까지 온다. 왜? 뉴스에 팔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 뉴스가 실적에 대한 뉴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뭐 어떤 호재가 터지고 주가 팔까 말까 변동성 커지고 하면 와 이거 돈 좀 벌었는데 이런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원리 자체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가격이 먼저 간다는 주식시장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금 명확히 보여드릴게요. 타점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정말 어려워집니다. 자, 보세요. 바이오로 보여드릴게요. 에이치엘비를 제가 일월 달부터 매매를 했어요. 그쵸? 정확하게 일월 달이죠. 이십사 년 일월. 이런 결과 하나, 둘, 셋, 넷, 사 거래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 일월 이십구일 날 매도를 하고 육만 삼천백 원에 팔았는데 팔만 원에 다시 삽니다. 이쪽 구간이죠. 그랬을 때 급등. 근데 이 급등하는 상황에서 에이치엘비 쪽으로 많이 들어갔잖아요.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부담스러워가지고 에이치엘비 제약으로 확산시킵니다. 그런 결과 어때요? 매수, 매도 십구 퍼센트, 그리고 매수, 매수 한 번 더 하고 또 급등. 그쵸? 아쉬운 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어저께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못한 점, 그리고 삼천당제약을 조금 놓친 점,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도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있어요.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먼저 간다는 내용 자체, 즉 시세의 원리를 이해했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가능한 거고, 삼천당제약을 포함해서 제약주들의 본격적인 시세는 빠르면 오월, 늦어도 한 유월 달 정도부터는 시작이 될 거다. 즉 확산되는 시세를. 그러면 삼천당제약을 놓쳤더라도 지금부터 타점을 추격을 해야 되고요. 왜? 지금 나오는 게 첫 번째 시세니까. 그리고 나서 내가 관련돼 있는 종목들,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시세가 유지되고 있을 때 지속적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와서 배우세요. 와서 배우시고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소통방에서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그쵸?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점 관련돼서는 가격이고 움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료로 할 때 와서 배우시고 지금 바이오 종목으로 올해 정말 큰 수익 내고 가셨으면 참 좋겠고요. 무엇보다 진짜 중요한 건 가격이 먼저 움직인다. 진짜 가격이 먼저 움직인다. 가격이 먼저 움직이지 않으면 이런 상황 벌어지지 않죠. 자, 생각해 보세요. 에이치엘비 적자예요. 그쵸? 근데 급등하고 있죠. 알테오젠도 적자입니다. 근데 급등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미래 가치를 먼저 땡겨놨으니까 가격이. 그쵸? 그러면 조정의 의미는 뭘까요? 먼저 가격이 올라가고 실적은 늦게 뜨니까 이만큼 갭이 생기죠. 이 갭을 메꾸는 과정에서 조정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조정 구간에 내가 어떻게 파악해야 될지가 아니라 확인해야 되는 게 필요하다. 결국엔 가격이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올라가는 주식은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다. 만약에 실적이 좋아지지 않으면 또는 호재거리가 아니라고 밝혀졌을 때는 올라간 가격이 폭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언제? 올라가고 나서. 그래서 우리는 올라갈 때 사서 내려올 때 팔 때 수익을 내야 된다. 이런 수익을, 그쵸? 이런 수익 내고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 대입해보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사월달, 오월달의 주도주가 되기 때문에 지금 강한 종목에 대한 분류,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지, 그리고 뭐 내가 뭐 이런 그 자금 분배를 어떻게 할지 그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해를 시켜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